안녕하세요. 트라브 연구소입니다. 오늘은 이제 전개 영상이 아니라 이제 사람들이 그 제 유튜브 영상 댓글에 이제 질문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똑같은 질문들이 이제 많이 오는 게 보여가지고 그 질문들이 이제 보통 어떤 질문들을 많이 하고 그거에 대한 제가 대답을 어떻게 하는지 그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이제 갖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싶어가지고 오늘은 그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네, 첫 번째로 가장 많은 질문을 주시는 게, 그래서 얘가 세냐 얘가 세냐, 이 질문을 진짜 많이 하시더라고요. 보통 이제 이 두 덱 다 분명히 좋은 덱이고 다 장단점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이제 여기서 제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어, 지금 마듀도 그렇고 오프 환경도 그렇고 이쪽이 조금 더 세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 지금 마듀 한정에는 얘가 없잖아요. 스프린드, 라이아트한테는 비셔스가 없고요. 근데 스프라이트 덱 같은 경우는 스프린드가 있으면은 엄청 좋아져요. 조금 더 유연해지고 이제 패트랩을 이제 흘리면서 전개가 가능한데 지금 당장은 이제 없으니까 아마 마듀의 스프린드가 나오면은 그땐 다시 스프라이트가 더 강할 거다. 하지만 지금은 이제 스케어클로 축이 더 강할 것 같다 라는 게 생각인 거고요. 이제 오프 환경 기준으로도 이 두 카드를 비교했을 때 저는 조금 더 스케어클로 쪽을 조금 더 손을 더 주고 싶네요. one hand 전개도 많고 그로 인해 이제 결과도 더 높은 고점을 낼 수 있으니까요. 그렇다고 이 덱이 절대 약하다거나 이제 그런 건 아니고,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숙련도가 이제 항상 제일 중요하니까 이제 내가 한 덱을 극한으로 이제 숙련도 올리면은 다른 덱들도 다 이길 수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제 두 번째 질문으로 이제 덱리에 관해서 이제 질문이 많이 들어오는데요. 이제 덱리에 관한 질문에 대해서 하나하나 제가 대답을 드릴게요. 많았던 질문들이, 예, 왜 두 장을 넣느냐? 비버 one hand로도 충분하게 이제 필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저는 두 장을 넣었고요. 왜냐하면 제가 이제 덱에 케르베럴이라던가 이제 필요없는 파츠들을 조금 더 많이 넣다 보니까 패가 말릴 확률이 커요. 그러면 그렇게 됐을 때 저점 마련을 위해서는 비버 두 장, 아, 아귀 두 장이 맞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아귀 두 장을 넣었습니다.
자, 두 번째, 이 친구 왜 넣었는지 이제 질문을 해주시면은 이제 생각보다 이제 전투로 치우기 좀 까다로운 친구들이 있어요. 이제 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뭐 어라이벌이 필드에 나왔다. 솔직히 치우기 힘들죠. 타점이 뭐 사천이나 오천, 솔직히 이제 좀 버거운 타점이다 보니까 이제 그거를 이제 아주 손쉽게 치울 수 있는 방법이 솔직히 이 카드더라고요. 이 카드 한 장으로 상대방의 이제 높은 타점의 몬스터를 지킬 수도 있고, 그리고 이제 내 패가 말렸을 때 엘프만 소환을 시켜놓고 그 다음에 상대방이 이제 엘프를 공격하려고 할 때 배틀 넘어가기 전에 블루를 소생시키고 블루로 픽시즈를 들고 오게 되면은 패에서도 발동이 되니까 이제 상대방한테 이제 협박할 수단이 생기는 거죠. 너 내 엘프 치지 마. 나 엘프 끝까지 살릴 거야. 이런 식으로 이제 전투용으로도 협박이 가능하기 때문에, 그리고 또한 이제 킬각을 잡기 매우 유리하기 때문에 저는 픽시즈를 넣었습니다. 또 많이 질문해 주시는 카드가 이 카드 아이피 마스카레나 왜 투입을 안 하는지. 솔직히 마스카레나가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같이 설명드릴 건데 아크디클레어를 저는 이제 투입을 했지만 이 두 카드를 비교했을 때 저는 무조건 아이피 마스카레나가 더 강하다고 평가를 해요. 근데 이제 제가 이제 플레이 스타일이 아크디클레어 쪽이 조금 더 편하기 때문에 아크디클레어를 제가 가져오는 거지, 아마 이 덱을 처음을 하신다거나 아니면은 여기서 조금 덱리 수정을 원하신다, 아니면은 아이피 마스카레나 무조건 넣고 싶다, 무조건 넣으세요. 이걸 빼시는 게 맞고요. 항상 마스카레나를 넣고 그 다음에 내가 나중에 자리가 남았을 때 그 다음에 아크디클레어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으로 제 최근 성적들을 여쭤봐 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. 최근 반년간 우승한 적 없습니다. 네, 이게 어쩔 수 없다 보니까 이제 핑계 대는 건 아닌데 이제 티아라와 크샤트리라의 힘 앞에서 매번 무릎 꿇고 이 등, 삼 등, 사 등은 많이 했어요. 뭐 어디 가서 뭐 이 등, 저쪽 거 나가서 뭐 삼 등, 다른 데 가서 뭐 또 이 등, 뭐 사 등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항상 뭐 스위스는 잘 뚫고 올라가는 것 같은데 이제 크샤를 만난 순간 항상 거기서 지더라고요, 제가.
물론 이제 덱 기믹 자체가 이제 카운터를 떠나가지고 뭐 제가 그거 대비를 못했으니까요. 나름대로 대비를 한다고 생각을 했지만 결국 그게 세게 먹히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항상 네, 크샤 때문에 <laughs> 졌습니다. 그래서 크샤 매우 싫어하고요. 그래서 아예 제가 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최근 덱은 아마 크샤트리라로 아마 다음 대회는 한번 나가보려고 할 것 같아요.